안녕하세요. 수학쌤 수인쌤이에요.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도형에서 닮음은 뭘 얘기하는지에 대해 배우고 있는데, 오늘은 특히 많은 다각형들 중에서도 특히나 두 삼각형이 있을 때 뭘 보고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삼각형의 닮음조건 세 가지에 대해서 배울 건데, 오늘은 이거 하나만 알아두면 돼요. 스사스아 뭐라고? 스사스아 요거 하나만 알아두면 되는데 이게 뭘까요? 교과서 백구십사에서 백구십육 페이지입니다. 삼각형의 닮음조건을 알기 전에 지난 시간 복습 잠깐 할게요. 자, 두 삼각형 에이비씨와 디이에프가 서로 닮음이래요. 뭘 보고 닮음이라고 했어요? 비슷하게 생길 때? 아니죠. 일정한 비율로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이제 똑같이 되면 두 도형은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닮음 기호는 similar의 S를 살포시 눕혀서 이 모양으로 이 기호를 사용한다 라고 했었고요. 우리가 지난번처럼 이 에이비씨를 두 배로 확대하면 디에프다 이런 얘기 없이 띡 하고 삼각형 두 개가 있어요. 얘를 보고 닮음인가 아닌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네, 직접 확대하고 축소하고 늘렸다가 줄이면서 확인할 수도 있겠지만 언제까지고 늘리고 줄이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조건일 때 이 두 삼각형은 닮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어요. 뭔가 일 학년 때 배운 삼각형의 합동조건 느낌이 낭낭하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 배울 오늘의 학습 목표, 삼각형의 닮음조건 세 가지를 이해하고 얘를 이용해서 주어진 두 삼각형이 닮음인지 아닌지 판별하는 것까지 할 수 있으셔야 돼요. 삼각형의 닮음조건 지금부터 들어가 볼 건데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에스에스에스 닮음. 대응하는 세 쌍의 변의 길이 B가 각각 같을 때 두 삼각형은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예를 들어 이렇습니다. 삼각형의 에이비씨 각 변의 길이가 삼, 사, 이고요. 삼각형 디이에프 각 변의 길이가 육, 팔, 사. 요런 두 삼각형이 있다고 해봅시다. 지금 이 두 삼각형 대응해 보이는 길이 한번 비율을 생각을 해볼게요. 노란색 노란색 사 대 팔, 하늘색 하늘색 삼 대 육, 초록 초록 이 대 사. 지금 대응하는 세 쌍의 길이 비율이 다 몇 대 몇으로 똑같아요? 일 대 이로 똑같다라는 거 볼 수 있죠. 지금 대응하는 세 쌍의 길이 B가 다 같다라는 거. 얘를 보면 아, 얘는 에스에스에스 닮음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대응하는 세 쌍의 변의 길이 비가 똑같을 때 닮음이다, 쓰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걸까요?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 변의 길이가 에이비씨인 삼각형 에이비씨, 그리고 세 변의 길이가 이에이, 이비, 이씨인 삼각형 디이에프가 있습니다. 지금 얘 보면 일 대 이, 일 대 이, 일 대 이. 대응하는 모든 변의 길이 비가 일 대 이로 똑같다라는 거 알 수 있는데 왜 닮음이냐? 자, 이 하나 삼각형을 생각을 해볼게요. 삼각형 에이비씨를요, 두 배로 확대한 삼각형 에이 비 씨 가 있습니다. 두 배로 확대했으니까 요 두 삼각형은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 비 씨랑 삼각형 디에프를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 이 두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는 이에이, 이비, 이씨로 다 똑같죠. 그럼 얘는 에스에스에스 합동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다시 얘기해서 이 삼각형이든 이 삼각형이든 같은 삼각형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얘기죠. 지금 일 번, 이 번 삼각형 닮음이야. 근데 이 번 삼각, 삼 번 삼각형이 똑같대요. 합동이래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결국에 일 번과 삼 번 삼각형도 닮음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에이비씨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두 배로 확대한 거랑 똑같으니까. 그래서 아, 대응하는 세 쌍의 변의 길이 비가 똑같으면 두 삼각형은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삼각형의 닮음 조건 두 번째입니다. 사스 닮음입니다. 대응하는 두 쌍의 변의 길이 비가 똑같고 그 끼인각의 크기가 같을 때 이 두 삼각형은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두 쌍의 변의 길이는 삼, 사고요. 삼각형 디이에프에서는 육, 팔. 그리고 각 B랑 각 E랑 똑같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은 대응하는 두 쌍의 길이 비율 삼 대 육은 사 대 팔이죠. 대응하는 두 쌍의 길이 비는 똑같으면서 끼인각이 같은 요 상황이잖아요. 이때 사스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왜 하필 두 쌍의 길이 비랑 끼인각의 크기가 똑같은 두 삼각형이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와 C를 변의 길이로 갖는 삼각형 에이비씨, 그리고 이에이와 이씨를 변의 길이로 갖는 삼각형 디에프가 있어요. 각 B랑 각 E는 똑같은 상황이고요. 이 두 삼각형 두 배로 확대했다라고 딱 이야기할 수는 없어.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를 두 배로 확대한 삼각형 에이 비 씨를 가져왔습니다. 두 배로 확대했으니 둘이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삼각형도 볼게요. 얘네는 이에이, 이씨 두 쌍의 길이가 똑같고 그 다음에 끼인각의 크기 똑같죠. 그럼 두 삼각형은 사스 합동이다, 같은 삼각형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아까랑 비슷하죠? 일 번, 이 번은 닮음이야. 이 번, 삼 번은 합동이야. 똑같아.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일 번, 삼 번도 닮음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대응하는 두 쌍의 길이 B와 끼인각의 크기가 똑같으면 이 두 삼각형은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에이에이 닮음입니다. 아싸가 아니라 좀 아쉽지? 대응하는 두 쌍의 각의 크기가 각각 같으면 이 두 삼각형은 에이에이 닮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문제에서 이에이 닮음을 많이 써요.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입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있을 때 각 B와 각 E, 각 C와 각 F 이렇게 대응하는 각의 크기, 두 쌍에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똑같으면 에이에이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얘도 왜 그러는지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비씨랑 이에프는 에이, 이에이 약간 일 대 이의 비율이고요. 각 B랑 각 E, 각 C와 각 F가 같은 상황이에요. 여기서 왜 둘이 닮음인가? 마찬가지로 첫 번째 삼각형을 두 배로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에서 이 번으로 두 배 확대한 거니까 둘이 닮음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 번, 삼 번을 비교를 하면요. 이에이, 이에이 양 끝각 똑같으니 아싸 합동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둘이 똑같은 거야. 그럼 아까랑 비슷하게 일 번, 이 번 닮음. 근데 이 번, 삼 번 똑같아. 그 얘기는 일 번, 삼 번이 닮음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대응하는 두 쌍의 각의 크기가 똑같은 거 확인하면 아, 얘는 닮음이다. 닮음비 이용 쭉쭉쭉 나갈 수 있는 거야. 오늘의 학습 내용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오늘의 개념 삼각형의 닮음조건. 이 부분 필기해 두시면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 S 닮음. S는 변을 얘기했죠. 대응하는 세 쌍의 변의 길이 비가 각각 같을 때 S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사스 닮음. 대응하는 두 쌍의 변의 길이 비가 각각 같고 그 끼인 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삼각형은 사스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에이에이 닮음, 아 닮음이죠. 대응하는 두 쌍의 각의 크기가 각각 같으면 두 삼각형은 에이에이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과제입니다. 백구십육 페이지 문제 일 번, 이 번을 풀어보면서 문제 적용해보고 이십 분 뒤에 줌에서 같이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